찬송하는 소리 있어 사람 기뻐하도다. 하늘 아버지의 이름 거룩 거룩하도다. 세상 사람 찬양하자. 거룩하신 하나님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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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원토록 있도다. 하나님의 영광 나라 거룩 거룩하도다. 하늘 보좌 계신 주님
세상 주관하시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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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크신 섭리 그 뜻대로 되도다. 우리 아버지의 뜻은 거룩 거룩하도다. 주여 속히 임하셔서 기쁜 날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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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말씀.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19절에서 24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8장 19절입니다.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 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 들은 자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내가 하던 말을 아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곁에 섰던 사람 아래 사람 하나가 손으로 예수를 쳐 이르되 네가 대제사장에게 이같이 대답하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말을 잘못하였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바른 말을 하였으면 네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하시더라. 안나스가 예수를 결박한 그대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보내니라. 제목을 안나스가 예수를 결박한 그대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보내니라 라고 하는 그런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기에 대제사장은 안나스를 말합니다. 안나스 대제사장은 가야바 대제사장의 장인입니다. 안나스 대제사장의 사위가 가야바 대제사장입니다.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다. 성전에 항상 내가 가르쳤고 은밀하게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다. 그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 들은 자에게 물어보라 그랬습니다. 그들이 내가 했던 말을 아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심에 곁에 섰던 아랫사람 하나가 손으로 예수를 쳐 이르되 네가 대제사장에게 이같이 대답하느냐. 공손하게 대답을 한다 이 말이지요. 말을 하라 했으면 해야 되는데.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말을 잘못하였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바른 말을 하였으면은 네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하시더라. 안나스가 예수를 결박한 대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보내니라. 하나의 요식 절차였지요. 왜냐하면은 전 대제사장, 그러니까 가야바가 되기 전에 제사장에게 먼저 보내서 요식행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야바에게로 가서 신문하게 되어지는 광경들을 오늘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서 볼 수가 있습니다. 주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은 아무 잘못 없이 우리 죄를 용서하기 위하여 구원과 십자가에서 죄 용서함을 주기 위하여서 지금 천부장과 대제사장의 아래 사람들과 종들에게 의하여서 붙잡혀서 지금 안나스 대제사장에 가서 신문을 받고 있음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주님은 아무 잘못 없이 신문당하시고 고난당하신 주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자신과 가정과 우리 교회에 충만하여지도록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 임하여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